네, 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모델은 마루이사에서 나온 글록 십칠 젠 파이브 모델입니다. 어, 마루이에서 글록 시리즈 중에 뭐 최신형 상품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기존 젠포 모델에 비해서 굉장히 리얼리티가 좀 더 많이 강조가 된 모델이고 개선이 많이 된 모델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현재 젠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젠파이브는 저희 팀원 거고요. 한번 또 이제 이렇게 빌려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네, 한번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겉에는 뭐 깔끔합니다. 네, 주황색, 오렌지 색상으로 한번 겉표지가 되어 있고요. 네, 역시 마루이가 이게 포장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구성품 간단하게 보면 본체 하나 들어가 있고요. 탄창 하나, 그리고 비비탄 들어가 있는 박스 하나 들어가 있고, 자, 그립은 총 네 가지를 지급을 하니까 여기에 기본에 원래 달려있던 것까지 합하면 다섯 가지 그립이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신의 손에 맞는 그립을 선택을 해서 장착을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점이 가장 틀려졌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뷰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젠파이브가 젠포에서 가장 틀린 부분은 슬라이드입니다. 마루이사는 어차피 핸드건 다 나오는 것 자체가 플라스틱으로 나오거든요. 이 모델도 물론 플라스틱입니다. 그런데 젠포에 비해서, 근데 여태까지 나왔던 마루이사의 모든 핸드건 슬라이드에 비해서 굉장히 디테일이 좋게 나왔고요. 마치 메탈을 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나왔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만져보는 건데 굉장히 신기했어요. 어, 이거 메탈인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그 누가 만져도 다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겉에서 봐도 젠포의 그 슬라이드의 색감과 약간 차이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만졌을 때 이 느낌이 정말 메탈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이 느낌을 좀 더 받아보려고 한다고 하면 슬라이드 분해해보고 만지면 돼요. 이 만지면 더 진짜 메탈 같은 느낌을 받기 때문에 어, 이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잘 만든 것 같아요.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모델과 조금 더 틀려진 거는 이 앞부분 리턴 스프링도 조금 더 바뀌었어요. 기존 거는 여기에 홈이 있어 갖고 껴지는 방식이 반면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홈이 없어요. 그냥 여기다 걸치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해졌습니다. 다만 이 앞부분이 다 분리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클립 막아주는, 이게 분리가 되는 걸 막아주는 클립이 빠져버리면 이 앞에 링이 다 빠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실린더도 기존 거보다 약간 더 커졌습니다. 커졌다는 건 그만큼 기화율이 좀 더 높아졌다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격발했을 때 조금 더 반동감을 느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슬라이드들은 광학 장비를 달기 위해서 마운트를 장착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슬라이드를 바꿔야 되거나 아니면 마운트에 맞는 거를 장착을 했었어야 됐습니다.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아예 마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 요게 요 부분, 이 부분에 여기 버튼이 있어요. 위쪽에 살짝 버튼 눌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눌러준 상태에서 아, 이게 제가 처음이라 잘 못 빼긴 하는데 이렇게 빠집니다. 이걸 빼면 장비를 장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다만 마루이에서 나온 건 독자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광학 장비도 마루이에서 나온 것만 장착이 가능할 겁니다. 아니면 이제 마운트를 좀 외부 그냥 다른 마운트도 다른 광학도 달 수 있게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현재 여기에 디자인 되어 있는 거는 마루이 것만 맞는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그래도 기존의 슬라이드보다 마운트를 별도로 장착을 해야 됐지만 이건 아예 달려 있으니까 그러면서 굉장히 편해진 것 같아요. 자, 결합하실 때도 이렇게 낀 상태에서 바로는 결합이 안 되고요. 요 뒤에 거 버튼을 눌러 주시면서 눌러줘야 결합이 됩니다. 무게는 뭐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젠포에 비해서 뭐 더 무거워졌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탄창 부분. 탄창 부분이 이렇게 주황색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어, 실총의 디자인을 약간 이제 카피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화율이 뭐 더 좋아졌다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어차피 기존의 젠포 모델하고 차이는 없습니다. 디자인이 차이는 없고 이 안에 그냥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실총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제가 실총 탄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실제 탄창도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실제 탄창은 아니에요. 거의 똑같이 만든, 예, 가짜라고 보시면 되지만 이게 실제 탄창이 이렇게 생겼다. 근데 요거를 이렇게 실제 탄창처럼 표현을 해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린더가 어쨌든 조금 더 커졌기 때문에 아, 이 반동이 어느 정도 좀 더, 좀 더 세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한번 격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젠포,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마루이 글록 십구 모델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그거랑 비교했었을 때 약간 반동 자체는 더 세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예전 거에 비해서 반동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반동, 핸드건에서 반동을 좀 좋다라고 느끼면 손목 여기가 이 받쳐주는 손등이 굉장히 팍 쳐줘서 아프거든요. 아, 아프다기보다는 조금 더 확 쳐주는 느낌을 받는 게 있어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어, 진동은 손바닥, 그러니까 손에 전체적으로 오기는 하지만 아, 그렇게 반동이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약간 더 여기에 쳐주는 느낌? 예, 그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집탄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격발을 좀 못 해보긴 하지만 기존 거랑 틀리지 않다라고 하네요. 그래도 이 젠파이브가 나오면서 기존의 젠포의 단점들을 좀 보완을 해서 나왔기 때문에 고장률도 그만큼 적어질 거고요. 기화율도 조금이지만 높아졌을 거고요. 이런 편리 기능들이 달려졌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슬라이드의 감촉. 아, 플라스틱이지만 플라스틱이 아닌 것 같은 이 감촉, 아, 정말 신기할 정도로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루이사의 글록 십칠 젠 파이브 모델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가격대가 더 비싸게 나온 것도 아니고 거의 같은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구매하시겠지만, 어, 이거는 저도 돈만 있으면, 어, 추가적으로 하나 더 구입하고 싶은데 돈은 없어서 아쉽게도 지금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글록 십구에 만족을 해야 되겠네요. 어쨌든 이 글록 십칠 젠 파이브 모델은 정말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 올라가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